내마음대로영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영화사에서 숨은 걸작으로 평가받는 영화 구타유발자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이 제목, 구타유발자들. 왜 이런 불편한 제목을 선택했을까요? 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불편한 진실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폭력이 어떻게 순환되고 재생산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타란티노의 영화처럼 과장되거나 미화된 폭력이 아닙니다. 이 영화의 폭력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사실적인 폭력입니다. 영화의 핵심 주제는 폭력과 권력의 관계입니다. 이 영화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폭력은 왜 발생하는가? 권력을 가진 자는 왜 약자를 괴롭히는가? 폭력의 순환고리는 끊을 수 없는 것인가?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배우 이문식의 연기입니다. 그가 연기한 봉연이라는 캐릭터는 폭력의 가해자이자 동시에 희생자입니다. 악의 화신 같으면서도 가장 나약한 인간의 모습을, 권력을 휘두르면서도 더 큰 권력 앞에서는 초라해지는 인간의 모습을 이문식은 완벽하게 표현해냅니다. 이 영화의 강점은 리얼리즘입니다. 부자연스럽거나 억지스러운 장면이 없습니다. 마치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처럼 현실감 있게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구타유발자들은 단순한 폭력 영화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불편한 진실을 담은 치밀한 사회 고발 영화이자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는 철학적인 작품입니다. 영화는 이렇게 끝납니다.
아니요. 받은 거 돌려주려면 아직 멀었어요.
이 대사는 단순히 영화의 끝이 아닌 우리 사회에 여전히 존재하는 폭력의 순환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